안녕하세요. 맑고 투명한 중개를 약속드리는 OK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 OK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성실과 신뢰로 투자 상담과 책임 중개를 하고 있으며 투명하고 공정한 부동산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천시 봉산면 인의리에 위치한 보전관리지역 1140평의 매물로서 평당 매매가는 12만원입니다. 농장이나 전원주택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문의 바랍니다. 토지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인 OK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문의 바랍니다. 토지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인 OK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들에게 맑고 투명한 책임 중개를 하는 OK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한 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